그 다음에 스탈린주의 얘기 나왔으니까 스탈린주의 그러면은 이론적인 특징들 몇 가지만 정리를 하고 오늘 마칠 텐데요. 스탈린주의 이론에서 제일 핵심적인 이론이 정치적인 측면에서 하나가 있고 경제적 측면에서 하나가 있어요. 정치적 측면에서 스탈린주의의 핵심은 일국사회주의론이에요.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일국사회주의론인데 일국사회주의는 뭐의 반대말이죠? 일국이니까 반대되는 거, 세계혁명의 반대말이에요. 그러면 일국사회주의란 말하고 세계혁명이란 두 개념 중에 어떤 게 막스의 사상에 더 부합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쭉 봐온 거는. 응? 응? 뭐예요? 응? 세계혁명이죠, 당연히. 공산당 선언에서부터 계속 그 얘기를 했잖아요. 막스가 자본주의는 세계화된다. 그럼 당연히 혁명도 세계혁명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19세기 중반부터 이때까지 맑스주의 일관된 원칙은 세계혁명이야. 근데 우리가 이제 지금 너무 뒤에 태어난 바람에 스탈린 시대를 겪으면서 일국사회주의가 정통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서 마치 트로츠키가 주장했던 세계혁명이 이단의 주장처럼 이렇게 받아들였지만, 그런 통념을 갖게 됐지만 실제로는 트로츠키 얘기가 훨씬 정통의 얘기예요. 지금 또 이 얘기하면 스탈린주의자들 나보고 트로츠키주의자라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트로츠키 세계혁명론과 연속혁명론이 이거는 트로츠키의 이단적인 주장이 아니에요. 이게 원래 맑스주의 본류의 정통의 주장이에요. 그거를 수정하고 이단적 주장을 한 거는 트로츠키가 아니라 스탈린이에요. 일국 사회주의는 뭐기 때문에 이렇게 이단적인 주장을 했냐? 바로 아까 우리 러시아의 고립 얘기했죠? 바로 그거야. 대전제, 막스 이래로 막스, 레닌, 그리고 볼셰비키 혁명 초기까지의 대전제가 뭐냐면은 러시아의 사회주의 혁명이라는 거는 선진국 사회주의 혁명을 전제한다는 거야. 이거 없으면 이거는 지탱될 수 없다는 게 전제 조건이었다고 했죠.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실제로 20년대, 23년을 계기로 서유럽에서 혁명의 가능성이 없다는 걸 너무나 명백히 보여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네들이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거야. 볼셰비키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세계 혁명을 계속 추진할 거냐, 안 되더라도 될 때까지 하느냐, 아니면 포기하느냐, 이런 거야. 거기서 입장이 딱 갈라진 거야. 트로츠키는 될 때까지 계속 해야 돼. 그리고 곧 될 거야. 계속 주장한 거야. 곧 될 거야. 라고 주장한 거고, 스탈린은 야, 이 되겠냐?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안 된다고 생각하면 또 방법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혁명을 포기하거나, 그렇죠? 부르주아 사회로 다시 돌아가거나 우리끼리 사회주의 건설해야 돼요. 근데 첫 번째 거는 선택할 수가 없죠. 그럼 자기들 목숨 내놔야 되는 문제인데 혁명을 포기해야 되는 건데 당연히 우리끼리라도 사회주의 건설하자, 그리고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해야지 돼요. 그래서 그게 두 가지. 일국 사회주의는 딴 게 아니라 주의는 이때는 이제 소련이죠. 소련 자체의 힘만으로 사회주의로의 이행이 가능하다. 이 얘기예요. 일단 가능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라도 주장하고 이 방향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상당히 현실주의적인 노선이에요. 뭔가 이론이 있어서 나온 게 아니라 그 당시 상황에서 이거밖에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반면에 트로츠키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이상주의적인 주장을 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역사책을 보시면 볼셰비키가 아주 절망적으로 독일 혁명에 매달려요. 매달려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러시아 경제가 거들이 났잖아요. 인민들이 진짜 수백만 명씩 굶어 죽는 상황에서 그 재정의 상당 부분을 독일 공산당한테 보내요. 엄청나게 많은 부분. 그러니까 자기 나라 인민 수십만 명의 목숨하고 바꾼 돈을 독일 공산당한테 줘요. 혁명하라고. 근데 이 돈 받아먹고 혁명을 횡령도 하고 실제로 혁명을 못해요. 그러니까 목숨하고 바꾼 돈을 보낸 거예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수십만 명이 죽더라도 독일에서 혁명 아니라면 우리 다 죽기 때문에. 그 정도로 절박한 상황이었거든요, 소련이. 근데 계속 봉기에 실패하는 거야. 계속 실패하는 거야. 그나마 있던 뭐 로자 같은 자기들의 우호 세력들 다 죽어버리고. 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트로츠키는 계속 해야 된다는 거야. 그거 된다는 거야, 자꾸. 세계 혁명이 임박했다, 자꾸 그러는 거야. 근데 스탈린이 보니까 안 될 것 같거든. 근데 볼셰비키 다수의 정서는 어떤가요? 안 된다에 쏠려 있었어요. 안 될 뿐더러 우리가 왜 이거 되지도 않는 독일 혁명 이런 데다 계속 돈 갖다 줘야 되냐. 이런 데서 회의도 상당히 널리 퍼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으니까 우리 딴 방향을 찾아보자. 두 방향을 찾는데 하나는 일국 사회주의고 하나는 식민지 민족해방혁명과 결합하자. 이 두 방향으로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세계가 이렇게 있다면 서쪽에 서유럽이 있고 서유럽 선진자본주의가 있고 중간에 실제로 지리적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소련이 있고 여기 아시아가 있잖아요. 이 밑에 아프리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여기만 바라본 거야. 여기서 안 되면 우리 망한다 이렇게 가다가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안 되면 이렇게 묶자. 이렇게 간 거야. 일단 여기서 사회주의 공고하고 이걸 바탕으로 얘네들하고 힘 합치자. 이렇게 간 거야. 이게 소련 사회주의로의 방향 전환이야. 그러니까 서유럽 중심의 맑스주의가 러시아 혁명 이후에는 중심이 옮겨간 거죠, 이제. 중심이 이쪽으로 옮겨간 거야. 그래서 일국 사회주의론이 바로 그 중에 하나인 소련 자체 내에서의 사회주의 이행, 사회주의 건설이라는 거를 이론적으로 정당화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스탈린주의가 완전히 새로운 무슨 맑스주의냐, 이전의 서유럽 중심의 맑스주의를 완전히 이탈한 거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자본주의의 구조적 위기에 대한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스탈린의 경제학적 관점에서의 아주 중요한 주장은 뭐냐면은 자본주의의 일반적 위기론이에요. 그렇지? 일반적 위기라는 건 자본주의가 항상적으로 위기에 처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시적으로 보면 이게 위기가 심화되기도 하고 완화되기도 하고 하지만 자본주의는 곧 붕괴할 정도로 일상적인 위기 상태에 있다. 이거 일종의 붕괴론의 변형이죠. 그렇죠? 제국주의론을 수용한 붕괴론의 변형이에요. 이게 이제 전제가 돼 있어서 스탈린주의가 현실적으로는 일국 내에서의 사회주의 건설과 식민지 민족해방운동과의 결합을 추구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계속 서구에서의 혁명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뭔가 좀 단계가 낮은 혁명이라고 봤고 서유럽 선진국가에서의 혁명에서 이어지는 정통의 길이 여전히 바람직한 길이라는 믿음은 끝까지 버리지 않아요. 끝까지 버리지 않아요. 그래서 완전히 맑스주의로부터 이탈했다고 보기는 조금 힘들다. 일국 사회주의론과 그 세계혁명 또는 연속혁명과의 차이는 좀 구별이 되시죠. 그 다음에 스탈린주의 문제인데 이거는 뭐 아까 충분히 얘기 드렸고요. 이 사람이 스스로 이론가라고 주장한 거는 딱 한 가지 이유예요. 그러니까 레닌이 죽고 레닌의 정치적 후계가 됐다가 됐는데 자기 권위가 별로 강하지를 못하니까 레닌의 권위를 등에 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도 막스 레닌주의라는 말을 만든 거예요. 그 후계자가 자기고. 그걸 하기 위해서 이론적 작업을 한 게 레닌주의 기초, 그 다음 2년 뒤에 나온 레닌주의 재문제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레닌 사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요약 정리 잘 해놓은 책이에요. 그러니까 레닌주의 교과서예요. 이거를 쓰면서 자기가 레닌주의의 정통 계승자다, 이걸 주장하기 위해서 쓴 책이에요.
근데 그 레닌주의 제문제라는 책에 일국 사회주의론이 그때부터 체계화되기 시작해요. 이게 이제 좀 일탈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아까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관계인데, 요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정리를 할 건데요. 이런 방향으로 입장선에는 사실은 스탈린한테서 먼저 온 게 아니라 레닌한테서 먼저 나타나요. 레닌이 1919년에, 그러니까 17년 혁명이 성공하고 나서 2년 뒤에 1919년에 제3인터내셔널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러니까 코민테른이죠. 그러니까 공산주의 인터내셔널이라는 거를 결성을 해요. 근데 물론 공산주의 인터내셔널 그래봤자 거기는 거의 소련에다가 나머지. 그죠. 그래서 상징적인 게 뭐냐면은 우리가 제2인터에서 논쟁 보면 무슨 대회 대회 할 때 지명이 다 앞에 붙었잖아요. 뭐 스투트가르트 대회, 암스테르담 대회, 무슨 대회, 런던 대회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걸 여러 나라 옮겨다니면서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회원국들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코민테른 대회는 역사책 보시면 1차 대회, 2차 대회 끝까지 그렇게 가요. 왜 그렇겠어요? 회의 장소는 항상 모스크바니까. 그 뭐를 보여주는 거죠? 소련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도했다는 거예요. 명칭은 인터내셔널 국제적인 기구지만 사실은 소련의 영향이 절대적으로 강했죠. 그래서 실제로 그 당시에 전 세계 공산주의자들 안에서는 우리가 살아남을 길은 유일하게 혁명에서 성공한 소련을 지키는 게 공산주의를 지키는 거라는 상당히 상식적인, 어떻게 보면 상식적인 정서가 널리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소련이 물론 자기들의 국가적 이익을 위해서 다른 나라 운동을 지배하고 이런 것도 분명히 있어요. 코민테른의 역사를 보면 그런 부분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공산주의자들한테 소련이 가지는 의미가 상당히 컸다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소련 바깥의 공산주의 운동들은 코민테른의 군사적이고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지도 없으면 실제로 살아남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이제 양가적인 거죠. 코민테른의 역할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제 코민테른의 과정에 2차 대회가 열리는데 2차 대회가 되게 중요한 대회예요. 레닌은 4차 대회까지 참석을 해요. 그러고 나서 죽는데 2차 대회에서 어떤 게 확립이 되냐면 21개조라는 게 제출이 돼요. 이건 이제 코민테른 가입 조건을 21개로 규정을 해요. 그래서 명확하게 사민주의자들을 배제하는 거예요. 이건 공산주의자들만 모이는 거다. 이렇게 해서 정치적 입장을 통일시키죠. 그래서 사민주의자들을 배제하는 게 중요한 의미예요. 21개조에서는. 그러고 나서 같은 대회에서 민족과 식민지 문제에 대한 테제라는 테제가 공식적으로 채택이 되는데 레닌이 작성한 거예요. 거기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은 제국주의 시대 자본주의 모순은 제국주의 국가 내부에서는 자본가 계급과 노동자 계급 사이의 모순으로 나타나지만 동시에 이 모순은 제국주의 세력과 제국주의 열강과 식민지 인민의, 식민지 피착취 인민의 모순으로도 나타난다는 거야. 아까 했던 얘기죠. 그쵸? 아까 저 중심의 모순이 주변을 이전한다 그 얘기를 다르게 표현한 거야. 중심에서는 이런 모순이 있지만 같은 모순이 세계적 차원에서 보면 제국주의 열강과 거기에 점령돼서 착취당하는 식민지 피착취 인민 간의 모순으로도 나타난다는 거야. 그렇게 되면 노동자 계급이 사회주의 혁명을 하는 노동자 운동도 모순의 표현이지만 식민지 인민들이 제국주의로부터 벗어나려는 식민지의 민족해방혁명도 본질적으로는 선진국 노동자들의 운동과 동일한 근거를 가지는 운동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2차적이거나 아니면 성격이 다른 혁명이 아니라 본질 제국주의 시대에는 이 두 가지 투쟁이 본질적으로 동일한 모순의 다른 표현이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주장하고 나면 상대적으로 그전에는 이거 계속 강조가 주어졌던 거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러시아에서의 사회주의 혁명이 가능하다는 것도 정당화해 줄 뿐더러 더 나아가서 러시아보다 훨씬 낙후된 전 자본주의 사회에 머무르고 있는 식민지에서의 민족해방혁명도 사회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혁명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게 된다. 그렇게 되니까 소련 공산주의의 과제는 이거를 지원하는 거예요. 이거를 지원하는 건 곧바로 선진국에서의 노동자 운동을 지원하고 선진국 노동자들이 사회주의 혁명 운동을 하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정당화하는 거죠. 이 테제를 통해서 소련이 아시아, 주로 아시아지만 아시아 아프리카 지역에서의 식민지 민족해방 운동들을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해요. 여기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단순하게 피억압 민족에 대한 공산당 선언 단계에서는 민족의 다른 민족에 대한 억압은 정당하지 못하다고 주장을 했지만 이때는 단순히 인도적인 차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론의 차원에서 정당화하는 거야. 식민지에서의 민족해방혁명은 이거는 자본주의 모순에 대한 저항이다. 선진국 자본주의 국가에서, 선진자본주의 국가에서의 노동자 계급의 혁명투쟁과 동일한 근거에서 기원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면서 이거를 정당화해주고 이것에 대한 지원을 사회주의자들의 필연적인 과제로, 본질적인 과제로 성격시킨 거죠. 의미를. 그렇죠? 그래서 상당한 지원을 실제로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그 식민지 지역에서의 공산당들은 자생적으로 생긴 당들이 별로 없고 다 코민테른 요원이 와서 만들어준 거야. 만들어준 거야. 아시아에서 제일 먼저 공산당이 생긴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제 책 뒤에 보면 인도네시아에 1921년에 생겨요. 생각보다 상당히 빠르죠. 그렇죠? 코민테른 요원이 와서 만들어줘요. 대부분의 공산당들은 그때 생겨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정당화해주고 이거를 이제 뒷받침하기 위해서 바로 그 해에 바쿠라는 도시에서 동방인민대회라는 걸 식민지 지역의 혁명가들을 막 불러모아서 회의 대회도 열고 그 사람들 실제로 지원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방노력자대학 또는 동방대학이라는 걸 만들어서 혁명가 교육을 시키죠. 이런 것도 이제 하게 되고 이거를 처음으로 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그 전에 서유럽의 어떤 막스주의자들도 식민지 민족해방운동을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만 성명 정도만 발표했지 이걸 정치적으로 해방하려는 노력을 본격적으로 자기들의 중요한 과제로 설정한 거는 소련 공산주의가 최초예요. 그러니까 소련 공산주의의 아주 중요한 의미가 뭐냐, 또는 2인터내셔널과 구별되는 제3인터내셔널의 아주 중요한 역사적 의미가 뭐냐 하면 바로 서유럽 중심으로만 전개되던 막스주의를 전 세계적 차원으로 확산시키고 특히 식민지에서의 인민들의 해방 투쟁을 공식적으로 막스주의의 과제로 설정했다는 거야. 그래서 유럽 중심주의를 아주 극적으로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야. 이게 아주 중요한 의미예요. 그래서 사실 서유럽 막스주의자들이 스탈린주의를 비판하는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스탈린 체제 자체를 문제 삼기도 하지만 유럽 중심주의를 여전히 고수하기 때문에 유럽 바깥의 세계에 대해서 의미를 더 부여하는 거를 이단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뿌리 깊은 거예요. 그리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는 자기들의 세력 기반이 식민지에서의 초과 이윤, 식민지로 수탈한 초과 이윤의 물적 토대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깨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유럽 사회주의 지금도 그래요. 서유럽에서 극좌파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아시아 아프리카 문제에 대해서 코멘트 한 번이라도 하는 사람은 아주 손가락에 꼽을 정도예요. 정말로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게 사실은 서유럽 진보나 좌파의 실체예요. 근데 소련이 그 자체로서는 상당히 많은 문제점을 갖고 있었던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으로 갖는 의미는 바로 식민지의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의 인민들에게 맑스주의 체제 내에서 이론적으로 정당한 지위를 부여했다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 소련 코민테른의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형성된 어떤 세계 질서 속에 여전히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거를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할 얘기지만 흐루시초프가 데탕트 얘기했을 때 서구에서는 상당히 반겼어요. 서구 좌파들은 거의 대부분 찬성했지만 베트남 공산당이나 이런 데서는 난리가 났어요. 막 반대했어요. 우리 생각에 동서화해에서 전쟁의 위협을 없애자 그랬는데 그거 왜 반대했겠어요? 서구 제국주의 열강과의 화해의 조건으로 식민지 민족해방운동에 대한 군사 지원을 일체 끊었거든요, 흐루시초프가.
그게 데탕트의 양면이에요. 이게 자꾸 서구적 관점에서 보면 이게 긍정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시아의 식민지 민중들의 이거 목숨이 갈린 문제잖아요. 갑자기 지원이 다 끊어져 버린 거야. 이런 거예요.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자, 오늘 스탈린 체제까지 얘기하다가 조금 역사적인 뒤에 얘기까지 조금 했는데요. 아무튼 정리하자면은 스탈린의 입장은 레닌을 격려하면서 정통 맑스주의로부터 사실 상당히 이탈했다. 이거예요. 스탈린주의자들은 싫어하겠지만 일부 사회주의라는 것은 상당히 이단적인 주장이고, 그리고 2차 코민테른에서 레닌의 체제에 의한 식민지 해방운동에 대한 평가와 지원이 시작이라는 것이 맑스주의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론적으로 뿐만 아니라 실제로 맑스주의 운동이 서구에서는 거의 소멸해버린 거야. 소멸해버리고 사민주의만 남게 되고 맑스주의 운동의 주축은 식민지 지역으로 옮아가게 된 계기가 여기에 있다. 이 정도까지 이제 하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질문 있으신 분들 없어요? 그리고 블로그.